우리나라 군인들이 격려할 때 뭐라고 격려하는지 아십니까? 그렇죠. 충성 이렇게 하잖아요. 뭐 단결, 돌격, 필승 뭐 여러 가지 있긴 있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것은 충성입니다. 충성이라는 단어에 어떤 의미와 어떤 뜻이 있길래 그 많은 단어들 중에 충성을 택해서 충성이라고 인사하게 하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충성은 열심히 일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전쟁 중에 한 지휘관이 자기의 병사들한테 명령을 내렸습니다. 우리가 매복 작전을 펼칠 거야. 그래서 적에게 들키면 안 돼. 여기 산 밑에 숨어서 잔소리하지 말고 숨소리 하나 내지 말고 조용히 숨어 있어. 그러다 적군이 가까이 오면 갑자기 우리가 공격을 할 거야. 이게 우리 팀의 전술이야, 전략이야. 이렇게 명령을 내렸어요. 근데 자, 명령이 떨어지고 나서 얼마 후에 저 멀리에서 적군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는 거예요. 그때 우리 편의 병사 한 명이 적군을 보니까 갑자기 전의가 불타 올라가고 야, 이 신발끈아 하면서 <laughs> 뛰쳐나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막 죽을 총 들고 막 따다다다다 하면서. 여러분, 이게 충성입니까? 아니에요. 이 사람이 나쁜 짓을 하려고 한 것은 아니고 자기도 나름대로는 열정을 가지고 열심히 전투에 임한다고 한 것이 충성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예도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고난을 당해야 해. 곧 내가 죽임을 당할 거야. 그렇게 해야만 해. 라고 말씀을 말을 했더니 이 베드로가 뭐라고 반응했냐면 이십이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무슨 말입니까? 주님 안 됩니다. 이거예요. 고난당하지 마십시오. 안 됩니다. 왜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을까요? 예수님 사랑하니까, 예수님 좋으니까, 예수님 고난당하는 것 싫으니까, 예수님 죽어서 우리와 떨어져 있으시는 것 싫으니까 주님 사랑하는 마음에 이렇게 말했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평가하셨냐? 이십삼 절 마지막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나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래 베드로야, 너밖에 없다. 내가 고난당하기 전에 마음이 참 울적했는데 네가 나에게 그렇게 말해주니 마음의 위로가 되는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까? 아니에요. 베드로가 어쩌면 좀 서운했을지도 몰라요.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했잖아요. 수제자인 베드로에게 주님이 사탄아 물러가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책망하셨어요. 베드로가 주님 사랑해서 그러지 마세요 주님 말했더니 주님은 너 지금 나한테 그거 충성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상하죠? 분명히 주님을 사랑해서 열심을 냈는데 주님은 틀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네요. 우리가 익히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충성이란 단순히 열심히 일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충성은 주인의 의도를 알고 주인의 의도대로 일하는 것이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충성은 주인의 의도를 알고 주인의 의도대로 일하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아까 그 병사도 지휘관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제자 베드로도 주님의 마음을 몰랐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음악사 강명식 씨의 노래 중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제가 노래를 부를 겁니다. 십 년 전에 그분을 처음 만났을 때 무척이나 뜨거웠었지. 그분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 쑥스럽고 부끄러울 뿐 그분의 일 하기는커녕 방해만 된 것 같아서. 이런 찬양이에요. 가사를 한번 읽어보십시오. 십 년 전에 주님 만나고 주님 너무 좋아서 주님 너무 사랑해서 내 나름대로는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한 거예요. 근데 십 년이 쫙 지나서 이제 주님 조금 알 것 같고 주님의 가르침 뭔지 조금 알 것 같아서 뒤돌아보니 십 년 동안 내 삶이 너무 틀렸던 거예요. 나는 주님 사랑해서 열심히 했는데 주님 기뻐하시는 일은 아니었던 거예요. 여러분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런 경험이 없으신가요? 나 나름대로는 열심히 일했어요. 그냥 한 것 아니고 주님 사랑해서 일했어요. 근데 되돌아보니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은 아니었어요. 주인의 마음을 몰랐어요. 주인의 의도를 몰랐어요. 열심히 일했지만 주변 사람들 다 마음속을 난도질 해놨어요. 그런 경험 없으십니까?
오늘 본문은 주인이 종에게 일을 맡긴 이야기입니다. 스토리가 아주 간단합니다. 주인이 외국에 나가면서 세 명에게, 세 명의 종에게 일을 맡기는데요. 첫 번째 종에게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다섯 달란트, 두 번째 종에게는 두 달란트, 세 번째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주인이 종들에게 기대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내가 돌아올 때까지 내 마음을 좀 알고 내 마음대로 내 의도를 좀 알아주고 그대로 일해줬으면, 내 마음에 꼭 맞게 일해줬으면, 충성스럽게 일해줬으면, 그것이 아마 주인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고 떠났던 주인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두 명의 종은 칭찬을 받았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두 종이 같은 칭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가 오늘 본문 이십일 절 한 번만 읽은 데에는 그 이유가 있어요. 두 종이 칭찬을 받는데 그 칭찬의 내용이 똑같거든요. 우리 이십일 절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뭐라고 칭찬을 받았냐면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받았어요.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충성을 뭐라고 배웠어요? 주인의 의도를 알고 의도대로 일한 것이 충성이라고 했죠. 주인의 칭찬이 무엇인 것입니까? 얘들아, 너네 정말 내 마음을 꼭 알았구나. 그리고 내 어쩜 이렇게 내 마음을 잘 읽고 그렇게 일을 해놓았니? 기쁘다, 착하다, 참 충성되었다. 이렇게 칭찬받았습니다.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마지막 한 종은 책망받았습니다. 왜 책망받았을까요? 그 이유가 중요한데요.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십사 절 시작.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아멘. 이 종이 나름대로는 핑계를 대는 거예요. 주인에게. 주인님, 저는 이러이러이러해서 나름대로 이런 생각을 갖고 이런 논리를 갖고 일을 한 것이 이렇게 한 겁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에 대한 이십육 절 주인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읽겠습니다. 시작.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내가 알았느냐. 아멘. 길어서 문장이 어려워 보이는데 그 의미는 사실 별거 아니에요. 뭐라, 뭐, 왜 그러냐면요, 종이 이렇게 변명했어요. 당신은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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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사람인 줄 제가 알았습니다. 주인이 하는 말은 뭐냐면 네가 나를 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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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한 사람인 줄 알았냐? 틀렸어. 난 그런 사람 아니야. 넌 날 몰라. 내 마음을 모르고 이랬구나.
종이 책망받은 이유는요, 주인의 의도를 몰랐어요. 주인의 마음을 몰랐어요. 이 종도 나름대로는 생각이 있어요. 아, 주인은 이러이러이러한 분이니까 내가 이러이러하게 일을 하시면 좋아하겠지 하고 나름대로는 그렇게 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주인의 의도와 너무 달랐던 것이죠. 주인이 하는 말, 너는 나를 몰랐구나. 그렇게 나와 오랫동안 함께 있고 내 종으로서 일하면서도 내 마음을 그렇게 모르니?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어떤 종은 칭찬을 받고 어떤 종은 책망을 받았어요. 그런데 일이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본문 이십일 절을 다 한 번 더 자세히 한번 읽어보면 주인이 종을 칭찬한 다음에 어떤 조치를 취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충성한 대가가 뭐였습니까? 더 많은 일이 주어지는 거였어요. 속으로 아, 충성하면 이제 더 많은 일을 주는구나. 그래서 열심히 하면 교회에서 일을 많이 시키는구만, 뭐 이런 마음을 가지실 수는 있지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 어느 정도 위치가 되셔서 밑에 있는 사람을 좀 부리는 일을 하는 분이 계십니까? 예를 들면 어린이집 원장님이에요. 그럼 내 밑에 많은 선생님들이 계실 것이고 또 어떤 회사가 있으시다면 그 밑에 이렇게 직원들이 있겠죠. 자, 생각해 봅시다. 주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고용주의 입장에서 봤을 때 직원들 중에 내 마음처럼 일하는 직원들이 많이 있을까요? 제가 누구라고 이름을 밝히면 상처를 받으실 분들이 몇몇 계셔서 제가 실제로 우리 교회 몇몇 집사님들께, 이렇게 밑에 사람들을 부리시는 집사님들께 여쭈어 봤어요. 지금 제 머릿속에 스쳐가는 분들만 해도 세 분이에요. 스쳐가는 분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셨던 말씀이 뭐냐면, 목사님, 내 마음처럼 일해주는 직원이 하나도 없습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답답, 일 시켜놓고 나면 마음이 답답해서 미칠 것 같다는 거예요. 주인의 마음에 꼭 맞게 일하는 종 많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일 내 마음에 꼭 맞게 일하는 종이 있다, 그럼 주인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 종이 얼마나 얼마나 귀할까요? 우리나라 역사를 보면요, 이 주인이 종을 아주 귀하게 여겼던 시대가 있는데 바로 조선시대 세종대왕 때입니다. 조선시대 수많은 임금들 중에 세종대왕이 일을 가장 많이 벌렸던 왕이에요. 왜 일을 많이 벌렸냐면 세종대왕은 백성들을 사랑하는 왕이었습니다.
백성들을 사랑하니까 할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해주고 싶은 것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 글자 모르는 무식한 어리석은 백성들에게 내가 글자를 만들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 비 오는 어떤 강수량을 측정을 해야 농사를 잘 지을 텐데 강수량을 측정할 기계가 없으니까 그 기계를 만들어야 될 고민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하루는 지나가는데 관노 한 명이 출산한 다음에 얼마 되지 않아 나와서 일하는 것을 봤어요. 세종대왕이 너무 많이 마음이 아파갖고, 아니 여자가 어떻게 출산한 다음에 바로 일을 나올 수 있는가? 휴가를 줘라. 며칠? 백 일. 출산휴가 백 일. 관노 노비한테. 근데 또 하루는 지나가다 보니까 이번에는 한 노비가 출산 후 휴가들은 생겼는데 출산 직전까지 배를 이루고 와갖고 일을 하는 거예요. 아, 세종이 또 봤을 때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야, 이거 만삭인데 일하는 게 말이 되니? 출산 전 삼십 일 또 휴가. 그러니까 삼십 일, 백 일, 백삼십 일. 근데 여자가 애 낳은 다음에 혼자 누워있으면 뭐 일이 됩니까? 누가 도와줘야지. 누가 도와줘요? 시어머니가 도와줍니까? 어, 잘 이렇게 우리 그런 마음이 잘 안, 안 되잖아요. 남편이 도와줘야지 해서 출산 후 남편도 삼십 일 휴가. 굉장하죠. 조선시대에는요, 노비가 출산휴가 백삼십 일 받고 남편도 휴가 삼십 일 받았던 시대였어요. 여러분, 회사 다니시면서 백 일 휴가 받으셨습니까? 우리는 세종대왕 때보다 못한 삶을 <laughs> 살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로 백성을 사랑하다 보니 무슨 생각만 하면 할 일이 생각나는 거예요. 백성들을 사랑하니까 뭘 해줘야지, 뭘 해줘야지, 뭘 해줘야지. 근데 여러분, 왕이 일을 많이 벌리면 누가 힘든 줄 아세요? 신하들이 힘들어요. 밑에 있는 사람들이 힘들어 죽을 것 같은 거예요. 세종대왕 시, 시절에 일을 잘했던 신하 한 명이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누구냐? 황희. 우리 많이 들어봤죠? 황희 정승 들어봤잖아요. 막 소의 귀에 막 이런 거. 황희가 너무 세종이 나를 일을 부려먹으니까 칠십이 넘어갔고 사직서를 제출했어요. 아, 임금님, 칠십이 넘었는데 아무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사직서를 제출합니다라고 했더니 세종이 하는 말이 윤허하지 아니하겠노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laughs> 허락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일해, 더해 해갖고 황희가 이십 년 동안 꾸준히 사직서를 냈는데 그때마다 세종대왕은 윤허해주지 않으셨어요. 황희는 구십이 다 되도록 일을 했습니다. 신하가 없었을까요? 그 조선 팔도에 얼마나 많은 신하가 있었어요? 근데 세종 입장에서는 내 마음처럼 일해주는 신하, 구십이 넘어도 일 처리가 삼, 사십 대 신하들보다 훨씬 낫거든요.
그러니까 황희를 내칠 수가 없는 거예요. 황희가 전하, 다리가 후들후들거리고 이제는 걷지를 못하겠나이다. 그래? 두 가지 선물을 보냅니다. 지팡이, 임금의 가마, 이거 타고 와. 무슨 말이에요? 늙어가 쩔뚝쩔뚝 와서 일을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까지 일을 시켰어요. 또 한 번은 세종대왕이 사랑했던 신하가 모친상을 당했습니다. 어머님이 돌아가신 것은 매우 슬픈 일이지만 이제 좀 사람답게 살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신하가 조금 마음에 기쁜 마음도 있었어요. 조선, 조선은 유교 국가이지 않습니까? 부모상 나면 몇 년이에요? 삼 년상 치러요. 오케이, 삼 년은 이제 좀 쉴 수 있겠어 하고 다 장례를 치르고 삼십 일이 지났는데 세종대왕이 부르는 거예요. 출근해. 그랬더니 신하가 편지, 아니 전하, 아니 유교 국가에서 이 신하가 삼십 일 채우고 올라가는 게 말이나 될 법이, 저 삼 년 꼭 채우고 갈 거예요. 이렇게 편지를 쓴 거예요. 그랬더니 세종이 하는 말이 뭐냐면, 어 그래? 어, 너 몸 상할까 봐 걱정된다 하면서 한우 세트를 보냅니다. 소고기 한우 세트를 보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세종이 백성은 사랑하면서 조금 이제 악랄한 왕이었던 게 뭐냐면요, 상중에는 소고기를 못 먹어요. 소고기를 먹는다는 것은 상이 끝난다는 걸 의미해요. 근데 그 당시에 무슨 냉장고가 있습니까? 냉동고가 있습니까? 임금이 하사한 소고기 빨리 안 먹으면 그 소고기가 상하거나 버리게 되면 대역죄인으로 몰려서 사약 마셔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너 출근할래? 사약 먹을래? 그 얘기잖아요. 사약 안 먹을 건 빨리 출근해 하니까 신하가 울면서 그 소고기 맛있게 먹고 다시 출근했다는 이야기가 실제로 기록에 남아 있습니다. 세종대왕이 이렇게 자기 밑에 수많은 종들이 있었을 것인데 내 마음처럼 일해주는 충성스러운 신하들을 놓지 못해갖고 끝까지 붙들고 있었다는 거예요. 주인에게 이런 종들이 얼마나 귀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주인은 누구이십니까? 우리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은 그 주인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 주인의 마음을 품고 그 주인의 의도를 알고 충성된 삶을 살고 계십니까? 우리 주님의 마음, 우리 주인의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잃으면 아흔아홉 마리를 들에 두고 그 잃은 것을 찾아내기까지 찾아다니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이게 우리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입니다. 백 마리의 양, 양 백 마리 중에 한 마리 없어지는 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이에요. 근데 주인은 찾는다는 거예요.
끝까지 찾아낸다는 겁니다. 그게 주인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잃어버린 한 영혼까지도 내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끝까지 찾아오기를 원하시는 그 주인의 마음과 그 주인의 의도를 여러분 아시고 품으시고 그 주인의 의도대로 일하시는 충성스러운 일꾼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